반갑습니다. 오늘은 원왕가 13번째 단락 먼저 게송을 읽어보겠습니다. 여보세상 사람들아 이내 말 좀 들어보소. 나무아미타불. 이와같은 좋은국토 또 어디에 있을손가. 나무아미타불. 너도 나도 어서 빨리 선근복덕 지어가서 나무아미타불. 미타명호 칭념하여 극락국토 어서 가세. 나무아미타불. 일일에서 7일이면 임종마중 오신다니. 나무아미타불. 일심불란 의심 말고 염불하여 왕생하세. 나무아미타불. 석가여래 고구정녕 간절발원하라 했소. 나무아미타불. 이 단락을 잠깐 해석해 올리겠습니다. 서방정토 극락세계는 땅은 모두 황금으로 구성되어 있고 칠보로 된 난간과 칠중으로 된 건물 이런 네 가지 종류의 보배로 장엄되어 있고 칠보로 장식된 연못에는 팔공득수가 다 충만하고 이와 같은 거룩하고 아주 장엄스러운 서방정토 극락세계, 그리고 근심걱정은 티끌만큼도 없고 즐거움만 한량없이 많은 그러한 극락국토는 이 세상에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서방정토 극락세계가 아니라면 그와 같은 좋은 세계에 우리 모두 함께 가자는 겁니다. 너도 나도 어서 빨리 선근복덕 지어가서. 그래 불설아미타경에 보면 그와 같은 서방정토 극락세계는 적은 선근과 복덕으로는 왕생할 수 없다 하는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면 선근과 복덕이 많은 것은 무엇이냐? 바로 그 아랫줄에 나오는 내용이 보면 뭐라고 하냐면은, 아미타불 칭념하여 극락국토를 가야 하는데 하루에서 7일 동안 염불한다면은, 부처님 명호를 칭념한다면은 극락국토에 갈 수 있다. 1일에서 7일을 염불한다면 임종 때에 아미타 부처님과 관음세지 보살님 등 극락성주님들이 임종마중을 오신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 일심불란 의심하지 말고 염불하여 왕생하세요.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칭명염불로 부지런히 염불하여 의심하는 마음을 내지 말고 극락세계에 왕생하다 하는 내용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불설아미타경에 고구정녕 말씀하고 계시죠. 간절하게 발원하여 서방정토에 왕생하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꼭 믿으시고 열심히 염불 정진하는 염불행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